안녕하세요. 우정공무원교육원의 채찬기입니다. 오늘은 우체국의 뿌리를 찾아서 떠나는 마지막 여행으로 경남 창원시 진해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해에는 어떤 우체국의 뿌리가 있을지 매우 궁금해지는데요. 저와 같이 함께 진해로 우체국의 뿌리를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산에 올라가면 우리 진해에 있는 구시가지를 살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올라오면서 잠깐 봤는데 구시가지가 약간 다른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특이한 흥미로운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제가 1910년대에 진해라는 도시를 그런 군사적인 목적으로 해군 도시로 계획하에 만든 도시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특이한 양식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곳 진해에서 찾을 수 있는 우체국의 뿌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우체국 청사입니다. 무려 1912년에 지었다고 합니다. 역사성을 지닌 그런 유적이고 실제로 이제 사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한번 우체국이 어디 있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잠수함이 보이거든요. 야, 실제로 잠수함이 이렇게 물속에 운영 중인 건 제가 처음 보는 거여서 굉장히 신기합니다. 여기 이제 가운데 보면 중앙 로타리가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거죠. 그 일제가 세운 계획도시의 그 시가지를, 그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형 로타리가 크게 있고 1920년대에도 이 중앙에 원형 로타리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아까 본 것처럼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거죠. 여기 이제 1번으로 진해 우체국이 소개되고 있는데 한번 제가 위치를 찾아보면 저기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저쪽에 보면은 좀 저쪽에 보면은 약간 비취색 지붕 있는 저 건물입니다. 여기서 봐도 그렇게 자세하게 보이진 않지만 한눈에 봐도 다른 건물하고는 양식이 굉장히 다릅니다. 러시아풍으로, 러시아식으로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때 진해에 러시아 공사관이 있어서 그런 러시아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내려가서 저 밑에 보이는 진해 우체국의 구청사, 1912년에 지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우체국 청사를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05년 4월 1일 러일전쟁에서 승기를 잡은 일본 제국은 한일 통신기관 협정을 체결하여 대한제국의 통신권을 강탈한다. 통신합병 업무를 시작한 지 불과 40여일 만에 모든 우편관서를 인수한 일제는 대한제국 우표의 사용을 금지하였고 우편제도를 일본식으로 변경하였다. 진해우체국은 1912년 10월 25일 목조 건물로 건축되었는데 지붕과 난간을 동판으로 덮었다. 그러나 2차 세계대전 말기에 일제가 무기 생산을 위해 동판을 모두 징발하였고 아연으로 대체하게 되었다. 1984년에 이를 본래대로 복원하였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1912년에 건립된 진해 우체국 구청사입니다. 앞에 이제 느린 우체통도 설치가 돼 있고 옛날 우리 집배원 형님도 우리를 반겨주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우체국의 역사를 조선시대부터 전근대부터 이제 근대화 시기 그리고 일제강점기 근대까지 해서 세 개 지역을 살펴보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보면서 느낀 거는 굉장히 우리 우정사업본부가 역사와 함께한 그런 근본이 넘치는 그런 조직이라는 걸 제가 깨달았고 우체국의 일원으로서 이 자부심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우체국의 뿌리를 찾아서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밌고 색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정공무원교육원의 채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